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한국인대학입니다. 오늘은 뇌 그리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뇌에 대해서 관심은 많고 지식을 가진 분도 많이 있는데 뇌를 그려보라, 또 아니면 또 뇌를 그려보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그려야 될지 좀 막막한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쉽게 뇌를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전 세계적으로 예, 뭐 정치가를 비롯해서 학자들, 대중들, 또 각 가정의 뭐 부모들, 이런 분들이 모두 뇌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에, 그래서 어느 정도 뇌에 대해서 그런 지식이 없으면 에, 대화도 어려울 정도의 이런 이제 사회적인 분위기가 됐습니다. 저는 에, 의과대학에서 해부학 공부를 할 때 우리 주임 교수님께서 신경해부학, 뇌해부학 전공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모시고 칠 년이나 있다 보니까 어쨌든 저도 관심을 갖게 됐죠. 그리고서 팔십이 년도에 일본에 가봤더니 일본은 초등학생까지 뇌에 관한 관심과 지식이 상당히 보편화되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 그래서 나는 화가니까 미술음악, 무용, 예, 공연 이런 예술 방면의 행동과 뇌와의 관계를 적으나마 나라도 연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죠. 예, 그래서 예, 그 이후로 쭉 관심을 갖고 있게 됐습니다. 예, 이것은 예, 한국 뇌연구원, 국립연구원이죠. 그 대구에 있는 국립한국뇌연구원 로비에 예, 제가 어, 연구원의 상징 조각을 한 건데, 이건 이제, 음, 좀 해설을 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런 일이 예, 있어서 전 제가 전 세계적인 그런 뇌학자들을 한 군데 다 모아서 예, 그분들의 업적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어, 이런 조각을 만들었기도 했습니다. 에, 뇌에 대해서 이제 좀 더 깊게 공부하고, 공부라는 건 남이 연구해 놓은 것을 알아낸 것을 배우는 거죠. 익히는 거죠. 아니, 내가 좀 더 스스로 연구를 하고 하려면은 뇌 모양을 그릴 줄 알면은 여러 가지 편리하고 좋습니다. 이해하는 데도 좋고 남에게 설명해 줄 때도 좋고.
에, 또 그 밖에 몇 가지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모양에 대해서는 사실은 요즘의 학문 분위기는 모양을 연구하는 것, 모양과 결부시키는 것은 에, 그렇게 훌륭한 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전공이 미술해부학, 에, 자연물의 모양에 대해서 연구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뭐 부끄럽지 않게 이 일을 일생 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모든 자연물은 모양이 있죠. 그 모든 자연물은 각기 모양이 다 다릅니다. 종이 다르면 모양이 다른 건 물론이고, 그 종 간의 유사성이 물론 형태적으로 있죠. 그 같은 종 안에서도 개체가 모양이 다 다르죠. 모양이 다름을 안다는 것은 어디가 어떻게 다른지를 시각적으로 분별하는 일종의 시각 지식입니다. 사람에게는 경험 지식도 있고 문자 언어 지식이 있는데 시각적인 경험 지식인 거죠. 이것을 정확하게 아는 것은 또 대상의 구조를 아는 겁니다. 구조를 아는 것은 그 대상의 기능에 대하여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지 모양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아는 것이 자기가 관심을 갖고 있는 그 자연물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아내는 중요한 능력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이제 현대적인 이런 학문 분위기에서는 좀 유치한 단계로 여겨지고 있는 거죠. 그러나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오늘은 뇌에 대해서, 뇌도 자연물이라고 보고 뇌의 모양에 대해서 에, 좀 이, 그리는 법, 예, 뇌, 그러니까 뇌의 모양을 알아내는 거죠. 예, 거기에 대한 지식을 갖는 거죠. 그래서 에, 그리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뇌는 사람 뇌이고, 예, 독일 사람을 실제 뇌를 떠서 이제 가공한 겁니다. 독일이니까 이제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죠. 에, 그러니까 유럽 인종의 뇌이기 때문에 우리 동양인이 보기에는 좀, 음, 약간 다르죠. 낯설죠. 동양인은 이 위가 조금 볼록, 좀 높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귓구멍인데 얘가 좀 더 높고, 그 다음에 유럽 인종은 이 뒤통수의 시각 중추가 에, 뇌세포 수가 쉽게 설명하면 한 세 배 정도가 많습니다. 아시아인, 동양인보다. 그래서 여기가 좀 이렇게 볼록하고 동양인 여기가 납작하죠. 그 대신 여기에 소뇌인데 유럽인은 소뇌가 이렇게 얇습니다. 아래의 두께가 얇은데 에, 우리 동양인, 아시아인은 이게 아주 이렇게 두껍죠.
제가 한국인 뇌를 가지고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선 편의상 이 에, 도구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뇌를 그릴 때 물론 이제 선으로 먼저 그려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할까 막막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요렇게 그려서 요렇게 오면 여기까지. 그럼 이게 대뇌를 그린 겁니다. 이렇게 그리면 이게 소뇌가 되는 거죠. 여기 요게 에, 뇌간, 뇌 줄기가 되는 거죠. 자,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 여기 이제 이마 쪽이고, 이게 정수리 쪽이고, 예, 이게 뒤통수 쪽이고, 이게 후두엽이 되고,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여기에 소뇌가 있고, 여기에 연수, 척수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운데 깊은 주름이 하나 있습니다. 연결돼도 좋고 안 돼도 좋습니다. 네. 요게 이제 기본형입니다. 그래서 에, 요 선을, 이 고랑을 중심구라고 합니다. 중심구. 에, 이 중심구를 경계로 해서 이 앞쪽을 에, 전두엽, 여기 전두엽, frontal lobe, lobe, 예, 이파리라는 뜻을 서양, 저, 해부학자들이 이름을 붙여서 우리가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파리, 예, 옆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파리는 납작한 거지만 에, 해부학적인 표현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옆머리니까 측두엽이죠. 옆머리 여기 쏙 들어간 데서부터 위쪽 요만큼을 이제 후두엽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여기가 이제 두정엽이 되는 거죠. 예. 좌우 한 쌍으로 되어 있고, 이것은 왼쪽 뇌의 예, 기본적인 선을 그린 겁니다. 그럼 왜 기본선 이 선을 먼저 그리느냐 하면은, 뇌가 만들어질 때 처음에는 주름이 없죠. 그러다가 요 주름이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요 주름이 거의 동시에 이게 생깁니다. 맨 먼저 생겼기 때문에 이게 어른이 돼서도 제일 깊고 뚜렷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찾아야 되는 거고, 이 모형에서는 바로 에, 여기입니다. 여기. 예, 여기. 음.
예, 그러니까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모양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찾아내기가 쉽지 않은데 자꾸 보시면 아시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뇌 주름이 아주 예, 고랑이 많은데 저걸 어떻게 그리느냐? 예, 이 중심 고랑을 중심 고랑을 중심, 예, 중심으로 앞쪽에 하나가 있고 또 뒤쪽에 하나 고랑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예, 옆 머리를 보면 여기에 고랑이 하나 있고 여기에 고랑이 하나 있습니다. 에, 여기도 꼬불꼬불해서 잘 식별이 안 되지만 이제 자꾸 보시면 아시게 되는데, 여기에 하나가 있고 또 여기에 한 줄이 있습니다. 그건 그 한 줄은 이렇게 보시면은, 예, 여기 줄이 있죠? 예, 요게 여기고 여기 또 쭉 있죠? 요겁니다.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예, 여기와 여기 이렇게 보이죠. 예. 예, 이렇게 음, 간단하게, 예, 요약해서 보면 이렇게, 예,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이쪽 뒤는 요렇게 되고 또 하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고랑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랑은 세 개가 되죠. 고랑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전두엽에도 이랑이 세 개가 됩니다. 원숭이는 고랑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랑이 두 개죠. 측두엽에도 이랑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고랑이 하나 더 있어서 이랑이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어, 그림을 그릴 때는 먼저 명칭을 다 알고 뭐 치수를 알고 이렇게 그리는 방법도 있지만 그건 왼쪽 뇌 정보를 이용하는 방법이고, 어, 이렇게 그냥 보이는 대로 그리는 그런 연습을 먼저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이는 대로 감각을 이용해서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름을 알고 위치를 알고, 아, 이렇게 하면은, 예, 처음에는 답답하지만 나중에 그런 방식이 더 그림 그리는 능력을, 예, 발전시킵니다. 예, 오늘은 예, 이런 정도로서 어, 하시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 가서 이렇게 가서 이어서 한 번에 여기까지 오죠. 그 다음에 가운데 줄 하나 긋고 양쪽에 긋고 그 다음에 전두엽에 하나 둘 긋고 측두엽에 하나 둘 긋고 그 다음에 두정엽에 하나 둘 긋고. 예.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를 해보세요. 음, 간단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에, 오늘은 뇌 그리기 겉모양부터 예, 왼쪽 뇌 겉모양 그리기를 봤습니다. 에, 이 분야는 제가 개설해 놓은 여러 내용 중에 문화유뇌론에 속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